아까 아론 배우님 말씀하신 것처럼 막공 이후에도 네, 사랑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마지막까지 좋은 무대, 좋은 공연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럼 배우분들과 연출님 잠깐 네.
저는 외람되지만 개인 사정상 먼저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사진 많이 찍어주세요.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여기서 찍으시죠. 이렇게. 아, 그래요? 네, 아, 좋아. 왜? 그래요? 좋아, 좋아. 지금 좋은 것 같아요. 그래?
자, 중앙 아래부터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요?
중앙 아래요.
하나, 둘, 셋, 넷.
자, 이 위쪽, 중앙 위쪽.
포즈는 똑같죠? 네. 3, 2, 1. 네. 자, 그럼 오른쪽 보겠습니다. 3, 2, 1. 자, 그럼 왼쪽 보겠습니다. 왼쪽 아래. 하나, 둘, 3, 2, 1. 네, 왼쪽 위에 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위에를 안 봤어요. 네, 오른쪽 위에 한 번만 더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현타가 오고 있어요.
3, 2, 1.
네, 자, 이렇게 포토타임 마무리하겠습니다.
네.